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도 제 채널 놀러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일단은 여러분들께 안 좋은 소식을 전할 게 있습니다. 지금 뭐 제가 나무위키 들어와서 지금 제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샤트리라가 등장을 하면서 메르피가 박살이 났어요. 메르피로 크샤트리라를 못 이겨먹어요. 그래서 이거는 지금 좀 문제가 있다 라고 해서 왜 메르피가 힘을 못 쓰는지 말씀을 드리고자 찾아왔습니다. 자, 그러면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크샤트리라 테마가 어떤 테마냐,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비서스랑 이제 티아라멘츠, 스케어클로, 크샤트리라 이렇게 해가지고 같은 세계관을 가지는 카드군입니다. 그래서 요 친구들이 사용이 될 텐데 효과가 너무 강하더라고요. 일단 공통효과부터 보겠습니다. 1번 효과, 자신 필드에 몬스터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 이 카드는 패에서 특수 소환할 수 있습니다. 요게 1번 효과예요. 이게 1번 효과인데 일단 이거 효과만으로 이제 되게 간단하면서도 좋은 효과죠. 패에서 특수 소환할 수 있는 효과하고 일수하고 다시 효과 발동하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효과고, 2번 효과, 자신 main phase 시에 발동할 수 있습니다. 덱에서 이제 카드를 서치하고요. 공격 선언 시에 상대 카드 한 장 뒷면 표시 제외, 요건데 일단 펜리르부터 보겠습니다. 펜리르 효과, 자신 필드에 몬스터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 이 카드를 패에서 특수 소환할 수 있고요. 자신 main phase 시에 덱에서 크샤트리라 몬스터를 가져올 수 있는데 자기 자신도 서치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제 본인 서치해 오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이 카드 공격 선언 시에 상대 몬스터의 효과가 발동됐을 경우에 상대 필드 앞면 표시 카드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습니다. 상대 카드를 제외합니다. 아니 이게 <laughs> 여러분, 아니 말이 안 됨. 이게 말이 안 돼요 여러분. 지금 효과가 진짜, 아니 이게 가능한 효과인지 모르겠어요. 이게 3번 효과, 상대 효과를 발동했을 경우에 상대 카드 한 장 제외인데 이 카드 특수 소환했을 때 여기다 체인 걸어서 메르피 효과 발동하면 그 메르피 제외됩니다. 아니 이게 좀 말이 안 돼요. 그러니까 모든 메르피가 다 제외돼요. 펜리르 한 장에 게임이 터집니다. 그러니까 왈라비로 원래 두 장 특수 소환해서 그걸로 이제 싱크로 연계하는 방식이었는데 이 크샤트리라 펜리르 때문에 왈라비가 날아가 버려가지고 아예 두 장 자체를 특수 소환 못하게 됩니다. 지금 왈라비가 지금 지원을 받았는데도 못 쓸 상황이 와버렸고, 그 다음에 쓴다면 아마 퍼피 3장으로 이제 이 카드 효과 빼주는 형식으로 활용을 하게 될 것 같아요.
근데 이거 지금 상성 차이가 너무 커서 일단 이 카드 한 장 때문에 메르피가 말렸다 보실 수도 있고, 물론 메르피를 제가 쓰긴 할 거지만 이제 크샤트리라 펜리르를 제가 3장을 메르피 덱에 넣을 것 같아요. 저도 3장 넣을 것 같고 일단 요렇게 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도 펜리르를 넣겠지만 상대가 펜리르가 첫 패에 뜨면 메르피는 바로 말린다. 상대가 펜리르 있고 나도 펜리르 있을 때 내가 후공을 잡고 펜리르로 상대 펜리르 제외, 그 후에 메르피로 전개하는 방식을 갈 수밖에 없어요. 이거는 뭐랄까 조금 많이 안타까운 점이고, 일단 메르피가 좀 망했습니다. 크샤트리라 때문에. 자, 그 다음에 제가 저 펜리르 때보다 더 걱정이 되는 게 이 친구인데, 일단 카드 이름은 크샤트리라 유니콘이라는 친구입니다. 그래서 3번 효과만 볼게요. 이 카드 공격 선언 시에 상대 몬스터 효과, 공격 선언 시 또는 상대 몬스터 효과가 발동됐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습니다. 상대 엑스트라 덱을 제외하고 그 중에 몬스터 한 장을 뒷면 표시로 골라 제외합니다. 여러분, 상대 엑스트라 덱을 랜덤으로 제외하는 게 아니라 고르고 제외입니다. 그럼 여러분, 제 메르피 덱에서 뭐 제외할 것 같아요? 무슨 말인지 아세요? 제 메르피에서 무조건 얘 제외합니다. 네가르기오 아제우스. 제한이라 한 장밖에 못 넣는데 바로 1순위로 제가 여기다 우라라를 던지면 아제우스를 자르겠죠. 그러니까 아제우스가 이제 두근두근 아제우스 이게 기본 빌드인데 이걸 못 써요. 유니콘 때문에. 그래서 지금 메르피가 파워가 너무 약해졌다. 저 크샤트리라 때문에. 그래서 이거는 조금 문제가 있어요. 제가 봤을 때 크샤트리라는 아마 메르피 유저들 상대로는 굉장히 큰 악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메르피 쓰시는 거는 조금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추천은 안 드립니다. 메르피 귀여움만 알릴게요. 그래서 뭐 다른 건 볼 건 없고, 이 크샤트리라 버스라는 카드도 이제 효과가 이제 상대 묘지에서 뒷면 표시로 이제 3장 제외하는 거기 때문에 카란토사가 3장이 제외돼버리니까 이제 게임이 안 됩니다. <laughs> 네, 카란토사 3장을 제외해버리니까 묘지에서 그냥 게임이 터져요. 그냥 다 필요 없고 게임이 터져요. 그래서 메르피는 망했구나를 알 수 있는 상황입니다.
자, 그리고 이제 말씀을 드릴 거는 이제 칠성의 보도만 말씀을 드릴 것 같은데, 칠성의 보도 효과가 무지막지해졌습니다. 칠성의 보도 효과를 사용을 해서 펜리르를 제외해주고요. 덱에서 카드 2장 드로우, 이제 펜리르 효과를 이제 제외하기 이전에 다른 펜리를 들고 오고, 이제 특수 소환 효과는 한 턴에 한 번이 아니기 때문에 펜리르를 다시 특수 소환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어드밴티지가 2장 드로우한 와중에 확확 불려지게 되겠죠. 그래서 칠성의 보도는 정말 사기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다. 해서 결론은 뭐다? 메르피 망했다. <laughs> 아, 메르피 망했다. 아.